네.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가보겠습니다. 남대문 메리어트에 호캉스를 하러 갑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2 2층에 있으시고 운영 시간 참고 부탁드리고요. 빨랑날라 할수 있어요. 어됐어날라 네. 아, 하실 수있어요 아, 네. 음, 너무 예쁘다. <laughs> 집에서 이거 만들고 있을래. 소크터 음. 딱 좋아, 그지? 조금 좋아. 이따제가빨랑라요 우와 우와 안녕하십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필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되고요. 피트니스센터는 6시부터 10시까지, 조식은 2층, 6시 반부터 2층 프론트 데스크 앞에 설치된 인쇄 박스에 객실 표를 넣어주면 체크됩니다. 장에 사는 거라서 마크도 중간장이야. 이런 거는 먹어볼 만하겠다, 그지? 바나는 것이 비롯하여 훌쩍 저 속한 무리들이 나의 길을 막고 팀 아우르라. 또 어, 이런 게 있어 크고 남대문. 나는 여기를 처음 이제. 1910년이면 아직까지는 일본은 아니네. 한일합방 1910년. 아이고아이고 아이고. 그럼 10년 맞지? 1910년이면 그럼. 아, 고양이는 대로고안 짖지 않아? 괜찮아? 응. 이거 <laughs> 저 조일이긴 해. 여기에 절린지 얼마 안 됐나 본데. 아니 그 어. 여기 아, 그러니까 어. 음. 이. 음. 어. 그게 아니었어이셔 깊혀 보면 아 맨날 야근하고 면서 긴장 크게 보것 같아. 회사 저거 무도 이거 사 남대문 방문 기념으로 해서 하나씩 나눠가자 오! 편지 기네 어! 나 이거..이거 뭐지요? 바로 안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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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많이 썼는데 <laughs> <laughs> 어, 이퍼 이게... 복사기엔 안 나와. 아 그래요? 응 그래서 표시하기 좋아. 버터나 잼바를까 4, 4, 4, 6천원이면 피한잔이야 4, 쭤볼까 여기 써있 4, 어나나 4, 4, 4, 4, 4, 4, 4, 4, 그래어바 이런식으로 그는 화장품 색깔이예요 유튜브 하느라 바쁜가보지 <laughs> 응. 이거다 시넬리에 그치? 응 우리 이거 그니까 그때 가서 내가 한참 만지작그렸지? 응 기억나? 응 부침개 뒤집을때 뭔가 사가야지 아, 집에... 지우개는 안사주나? 지우개 사 예, 명암 넣어드릴게요, 봉지에. 이게 제일 가는 거고요. 요게 좋아요. 기사할거보다 금이가 있고 이러니까 입술이 예약. 무심해? 배고픈 이유를 알았어요 쌀국수를 나만 먹었잖아을까 그것도 많은 자동으로. 친정으로 그럴 때가 없지? t do 처럼 뭔가 새로운 게 많이 나왔네그황에서 <목소리도> <그래서> 이게 러시체라고 <목소리도> 어, 이거 못할 것 같아. 내가 못할 거 같아. 약간 예민해지거나 아, 안 나는데 그냥 갑자기 붉어져요. 아니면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기본적인 영양이 좀 좋아요 하시는 분들. 브루트밀이랑 <놀람> 음, 일리페 버터랑 많이 나와요. 남은요 아, 네, 음. 훨씬 더잘 발려요. 점성 있는 오일이, 오일이 하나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되게 좀 되게 좋아요. 어, 하나 있고. 어, 나무 석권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을 거 Say break broken, she's a daily meal for me. Till I know you, I didn't know what to do, I was messed up. Thank mm -hmm. you.